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요즘 박수홍 씨가 또 화제가 되네요. 좀 좋은 일로 화제가 됐으면 좋겠는데 30년 동안 뭐 100억을 이렇게 벌었는데 자기 앞으로 이제 한 푼도 없다. 그래서 세상 무상 이런 게 이제 나와 있는데 왜 그런가 사주 관상으로 좀 알아보고요. 또 100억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. 일단 박수홍 씨는 그 SBS 미운 우리 새끼에 나오죠. 거기서 굉장히 순수해요. 그렇지만 자기가 또 하고 싶은 일을 고집도 이렇게 부리고 그러거든요. 거기 원인은 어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고요. 또 사주도 한번 보자고요. 자, 이게 관상을 보게 되면요, 잘 웃고 순수하고 사람이 뭐 욕심이 없어 보이고 깨끗해요. 깨끗하니까 이제 그 물욕이 좀 약하거든요. 자, 이 상을 보게 되면요, 여기서 여기까지죠. 예, 이렇게 이마 있는 데가 조금 적죠. 이렇게 뭐 그러니까 낮지는 않아요. 낮다는 얘기는 이렇게 네모 안 지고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이죠. 그러니까 명예라든가 이런 건 별로 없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코가 되게 이렇게 커요. 예, 콧주머니, 돈주머니가 큰데 돈의 뿌리를 갖는 게 상근이에요. 예, 상근이 약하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한번 실패수가 있든가 이렇게 좀 한번 이렇게 좀 고생을 할 수가 있다. 금전운으로. 그러니까 돈은 여기 보면 예, 정이 난데 이 코라 그러죠. 콧볼에 보게 되면 돈이 이렇게 많이 들잖아요. 그렇다고 이렇게 코가 뻥 뚫려 가지고 돈을 쓰고 그러지도 않아요. 근데 상근이 약하다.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를 못해서 이런 경우를 당하지 않느냐. 박수홍 씨를 이렇게 그 네모집니다. 네모져서 이제 그 토형에 가깝죠. 토형에 가깝고 이 밑에 이 뭐죠, 이렇게 턱이라든가 이런 게 강해요. 그리고 이게 귀가 이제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격이 좀 높은 사람이죠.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잘 터진 거예요. 그래서 말년 운세 이렇게 해서 이제 받으면 되죠. 지금 나이가 이제 52살이네요. 다 받을 수 있어요. 다른 사진 한번 볼게요. 자, 이제 여기 보면요, 그 코가 이제 으뜸이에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이게 광고를 해서 이렇게 좀 감싸주죠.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후반부가 더 좋은 거예요. 이게 상당히 좀 약하죠. 그리고 여기 턱이 이렇게 네모져 가지고 어떻게 보면 토형이 아니라 금형에도 가까워요. 실제로 이 사주를 보게 되면 괴강성으로 굉장히 강하거든요. 한번 사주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이 사주는 보게 되면요, 경진이죠, 경진. 예, 경진이란 얘기는 군인, 경찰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관이 있죠, 관, 불 기운이 좀 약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안 하고요. 연예인들이 보게 되면요, 사실 그 이렇게 사주가 강한 경우가 많아요. 여기 보면 이제 그 금인데 금이 토생금에서 이제 자기 엄마, 부모 되게 이렇게 말 잘 듣고 좋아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렇게 진술충 이런 게 끼었다 보니까 형제하고 뭐 집안하고는 조금 좀 이 의가 상하든가 이렇게 이제 될 수가 있는 사주죠. 이 사주는 어떠냐면요, 이 사주 자체는 경금이 금이 재련을 시켜야 되는데 이 금이 땅 속에 묻혀 있죠. 그래서 이제 출세를 하려면 원식적으로 나무로 이걸 캐서 불을 붙여줘야 출세를 한다, 이렇게 재련이 돼야 된다 그러는데 이 사주는 무슨 뭐 장관이 되거나 그런 사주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 말을 잘하고 재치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아마 이 시간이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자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거든요. 왜 그러냐면 이런 저기들이 이 재성이 없어요. 재라는 게 뭡니까? 돈, 또 부인. 그래서 아마 결혼을 늦게 하고 이 34살 이 운부터 이제 그 여자 운이 들어오죠. 나무가 여자니까요. 여자 운이 들어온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날씨를 이제 그 우리가 철이다 철이다 그런데 봄철 겨울철에 살다가 34살부터 이제 그 이 봄이 왔거든요. 봄이 온데 봄이 바람 불고 이렇게 뭐 추운 날, 추운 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재성이 튀어나오질 좀 약하게 튀어나온 거죠. 이게 결혼도 좀 늦어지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상관 아닙니까? 말을 잘하고 이런 것은 금생수해서 이 상관 기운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거든요. 신자로 이렇게 묶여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운은 이게 이제 물이죠, 물. 물이 이제 운이다 보니까 여기 이 운도부터 일찍부터 이제 개그맨 하고 또 이렇게 사회도 보고 그때 참 돈도 많이 벌고 잘 나갔죠. 네, 지금도 이제 금으로 이렇게 수로 도르다 보니까 말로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이 생각이 어떠냐면요. 이런 사주들은 이 돈에 막 악착스럽지를 않는다. 자, 왜 악착스럽지를 않느냐? 이 금이 있죠. 땅 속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편인 인수가 많지 않습니까? 편인 인수가 많으면 인생을 좀 낙관적으로 생각해요. 걱정이 별로 없다. 예, 그래서 금전을 이렇게 챙기고 이런 데는 좀 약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사주는 보게 되면요, 여기 경금 있지 않습니까? 금들, 이렇게 금이라든가 뭐 이런 게 그러니까 부모라든가 이런 게 그렇게 이제 부모라 해서 사주로 봤을 때 이런 거라고 얘기입니다. 그래서 토생금 이런 저기 이제 그 육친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도움이 되질 않는 거죠. 그러니까 형제가 여기 있는데 형제가 이제 그 도와주는 것 같으면서 이렇게 이제 빼내가는 그럴 수 있는 운이죠. 그래도 이제 강력하게 붙이고 그러면 뭐 이렇게 회수를 하지 않을까요? 이런 사람들이요, 사람이 좋은 것 같지만 성질 나고 이거 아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저기가 있어요. 뒤끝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진술충으로 이렇게 깨져서 욱하는 성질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여기가 유시라든가 자시라든가 이런 게 되면 이제 붙여주죠. 그러다 보니까 없어진 것 같고요. 성격이 좋은 것 같다. 그래서 편안하고 걱정을 별로 않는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, 지금은 운으로 보게 되면요, 비견겁재 운하이죠. 비견겁재. 비견겁재가 뭐예요? 형제들이죠. 겁재는 이제 겁탈당하는 운세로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터지기 시작했겠죠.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알려진 거죠. 괜찮다, 괜찮다. 아마 형이 그럴 일 없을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실제로 보니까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 사람인데 도인이 아닌 이상 좀 힘들겠죠. 이렇게 나와 있는 사주입니다. 자, 박수홍 씨 힘내시고요. 팬들은 많이 이렇게 격려해 주세요. 이상해, 뭐 형이 나쁜 놈이다, 뭐 이렇게 당하고 그렇게 좋냐 그러지 말고, 사람이 순수하고요, 착해서 그래요. 그러니까 걱정이 없는 사주다. 이렇게 걱정이 없어서 그럽니다. 이런 사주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 편인 인수가 이렇게 많으면요, 걱정을 별로 안 해요. 그런 게 없으면 걱정을 하는데 항상 나를 이렇게 생해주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신 분들요, 건강하시고 우리 행복하자고요. 행복은 마음속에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